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하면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활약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열심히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냥 하지 않아서다. 모든 시험에는 경쟁률이 있고 대부분 매우 높은 수준이다. 하지만 어떤 시험은 정작 시험장에 나오는 사람이 절반도 되지 않으며 그렇게 나온 사람들도 모두 경쟁자는 아니다. 적당히 하거나 운을 바라며 높은 점수를 받으려는 사람만 가득하기 때문이다. 어느 분야든 진짜 경쟁자는 20%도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잘하려고 애쓰는 것보다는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해내는 수준만 유지해도 누구나 자신의 분야에서 빛나는 활약을 할 수 있다. 물론 그냥 하면 되는 건 아니다. 내가 지난 30년 동안 지속한 분명한 방법이 있다. 영역별로 기준을 다르게 나눠서 도달하고 싶은 수준을 수치로 분명하게 정하는 것이다. 나의 사례로 예를 들자면 이렇다. 1. 일단 나는 모든 것을 20% 더 높은 수준으로 올리는 걸 목표로 잡았다. 2. 그리고 영역에 따라서 매일, 매달, 매년으로 일정을 구분했다. 3. 그 항목에는 이런 키워드를 넣었다. 매일 20% 더 높은 수준으로 조깅 운동 시간 늘리기, 매달 20% 더 높은 수준으로 글의 수준을 높이기, 매년 20% 더 높은 수준으로 나의 가치를 높이기. 이렇게 매일 매달 매년 달성할 목표와 그 수치까지 선명하게 정하고 루틴처럼 반복해서 지속하면 누구든 자기 분야에서 높은 위치까지 오르게 된다. 특별히 더 애쓸 필요도 없으며 다른 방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다. 일정 수준에 도달했다는 생각이 들면 키워드만 바꿔서 다른 영역에 도전하면 된다. 아마 이 부분에서 조깅 운동 시간을 20% 늘리는 건 수치를 측정할 수 있으니 가능하지만 글의 수준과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건 수치로 측정이 힘드니 어렵지 않냐고 반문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안 해본 상태에서 하기 싫어서 핑계와 변명과 찾기 때문에 나오는 말이다. 일단 해보면 나의 가치와 수준이 어느 정도 높아지는지 실감하지 못할 수가 없다. 그게 바로 매일 반복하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루틴의 힘이다. 지금 한번 시작해보라. 이 모든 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당장 느끼게 될 것이다. 시작이 곧 기적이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인문학, 자기계발, 독서, 글쓰기 루틴, 미라클모닝, 습관, 태도, 강연, 강의. 마흔 이후 흔들리는 마음의 중심을 잡는 네 가지 방법. 세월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조금만 정신을 놓아도 세차게 흔들리며 사라질 수도 있는 위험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한다. 시간은 인간을 기다리지 않는다. 나이 들어서 초조하게 살고 싶지 않다면 늘 그 사실을 기억하며 마흔 이후에는 다음 네 가지를 실천하며 살아야 한다. 그래야 이 세찬 바람이 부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유지할 수 있다. 1. 일에서 행복을 느끼기. 아름다운 가치를 추구하며 사는 삶은 소중하다. 그러나 세상의 정의와 주변의 평화를 위해서 사는 것도 좋지만 가장 먼저 추구해야 할 것은 자기 내면의 평화를 이루는 일이다. 일도 마찬가지다. 자신의 일을 통해 세상에 어떤 기여를 하는 것도 좋지만 그 일이 자기 자신의 행복에 기여하는 것이 우선이다. 스스로 그 일을 통해 행복해지면 그게 바로 세상의 평화에 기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행복하면 세상도 행복하고 내가 평온하면 세상도 평온하다. 그러므로 일을 통해 내면의 행복을 쌓는 것이 우선이다. 2. 오래된 주관에서 벗어나기. 누구든 나이 들어서 혼자 살 수는 없다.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근사한 공감대를 형성하려면 객관적인 것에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래된 주관의 틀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한다. 자신의 공간과 시각이 얼마나 좁고 협소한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가장 어리석고 안타까운 경우는 주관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벗어났다고 착각하는 경우다.
자신을 제대로 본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과제다. 지금이라도 타인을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자. 그 노력이 객관적인 시각을 기르게 해줄 것이다. 3. 진리를 추구하기. 보통 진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오랫동안 바라보고 사색해야 한다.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삶의 허상은 대부분 껍질에 붙어있는 한낱 먼지일 경우가 많다. 진리를 쉽게 찾아내기 힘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모든 진리는 깊숙한 곳에 자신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쉽게 찾아낼 수 없다. 그런 이유로 진리를 찾으며 그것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모든 이가 껍질에서 머물며 낮은 깊이에 만족할 때 그는 가장 깊숙한 곳까지 들어와 어떤 세찬 바람에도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진리가 주는 위대한 가치다. 진리는 자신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안정과 평화를 선물한다. 4. 그날 그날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기. 짐작도 못할 너무 먼 미래만 생각한다는 것은 반대로 오늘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계획만 세워서는 앞으로 전진할 수 없다. 흔들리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근육을 키우듯 매일 조금씩 내면의 무게를 늘려야 한다. 매일매일 그날이 요구하는 것들을 실천하며 쌓아나가야 내면의 무게를 늘릴 수 있다. 언제나 가장 가치 있는 요구는 바로 오늘에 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 자에게 주어지는 내일은 기쁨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보이지도 않는 먼 미래는 훗날의 자신에게 맡기고 지금은 그날 그날의 요구에 집중하자. 이래서 행복을 느끼며 객관적인 생각에 접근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마흔 이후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기초를 다질 수 있다. 그리고 진리를 추구하는 동시에 그날 그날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며 마침내 우리는 내면의 무게를 늘릴 수 있으며 어떤 세찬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자신을 완성할 수 있다. 그대여 늘 평온하라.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근사한 선물이다.
힘들고 멀지만 그럼에도 전국 강연을 가는 이유. 몸은 힘들지만 전국으로 강연을 나가는 이유가 그래, 바로 여기에 있지. 내 글을 아끼고 말을 소중히 담아주시는 그 고맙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지. 오늘 오전 10시에 있었던 제주 강연도 역시 참 따스했다. 교육청에서는 100명을 예상했지만 350명이 넘게 신청을 해서 급히 장소를 옮겨 진행한 강연. 나도 오늘은 그 마음에 답하고 싶어서 강연을 마치고 따로 사인과 사진 촬영을 하려고 1시간의 여유를 준비했다. 덕분에 넉넉한 마음으로 사인할 수 있었다. 여유는 역시 사랑에서만 나온다. 멀고 힘든데 왜 거길 가나? 이렇게 누군가 묻는다면 내 답은 이것 하나지. 거기에 당신이 있으니 내가 갈 수밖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뭐든 혼자서도 잘하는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로 키우는 말. 1. 네가 가진 게 아니라 네가 매일 실천하는 것들이 너의 자존감을 결정한단다. 2. 실수로부터 무언가를 배웠다면 그건 실수라고 부를 수 없지. 멋진 경험이 되었으니까. 3. 좋은 감정이 아니라면 입에 담지도 말자. 그건 우리 기분을 나쁘게 만들 뿐이야. 4. 너무 힘들어서 멈추고 싶을 땐 처음 시작했을 때를 떠올려 보렴. 5. 중간에 포기하고 그만두는 것도 계속하면 나중에는 습관이 된단다. 중간에 포기하는 나쁜 습관보다는 끝까지 가게 돕는 좋은 습관을 만들자. 6. 시작은 누구에게나 겁나는 일이야. 하지만 누군가는 겁을 먹고 포기하지만 누군가는 겁을 먹은 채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스스로 용기를 쟁취하지. 7. 우리 매일 작은 것에 감사하자. 그럼 매일 작은 행복을 갖게 될 거야. 8. 뭐든 혼자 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야. 하지만 그런 시도를 통해서 너는 혼자서도 해낼 방법을 찾게 되지. 9. 사람들은 네가 이룬 결과는 알지만 네가 보낸 과정은 모르지. 그러니 그들의 비난에 일일이 신경 쓰며 반응하지 않아도 된단다. 10. 어제 기분 나쁜 일이 있었다고 오늘까지 분노하며 낭비한다면 넌 이틀이나 버리게 되는 거야.
11. 누군가를 믿고 싶다면 먼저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하지. 자신을 믿는 사람만이 자신이 선택한 사람도 믿을 수 있어. 12. 뭐든 반복해서 경험하면 그건 너의 것이 된단다. 실패는 그게 곧 너의 것이 된다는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소식이지. 시련이나 실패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거기에 오랫동안 빠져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빠르게 일어서는 아이를 보며 회복 탄력성이 높다 라고 하죠. 만약 여러분이 이런 아이를 키우고 있다면 더욱 집중해서 읽어주세요. 1. 뭐든 쉽게 포기하는 아이. 2. 한번 실패하면 포기하는 아이. 3. 남들의 평가에 쉽게 흔들리는 아이. 4. 스스로 분노해서 자신을 망치는 아이. 아이들은 앞으로 배울 것도 많고 다양한 경험을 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나 계획했던 일을 멋지게 끝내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돕는 회복 탄력성을 갖는 것이며, 이는 부모의 말을 통해서 어릴 때부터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든 인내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서 소개한 12가지 말을 자주 듣고 자란 아이는 행복한 인내를 즐기게 되죠. 회복 탄력성이 높아져서 뭐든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스스로 주도해서 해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말을 아이에게 들려주면 부모 자신의 회복 탄력성도 키울 수 있으니 아이에게 좋은 말이 내게도 좋다는 생각으로 시작하면 더욱 좋습니다. 66일 인문학 대화법, 66일 밥상머리 대화법. 김종원 작가. 김종원 작가, 회복 탄력성, 자기주도 학습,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교육, 육아, 부모의 말, 66일 인문학 대화법, 66일 밥상머리 대화법. 왜 내 차선과 내 인생만 막히는 걸까? 참 이상하지? 운전을 하다 보면 괜히 내가 주행하는 차선만 막히는 것 같아서 자꾸 다른 차선으로 옮기며 그런 선택이 조금 더 빠르게 목적지에 도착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30분이나 1시간이 지나 옆을 바라보면 차선을 옮기기 전에 옆에서 달리던 차가 여전히 옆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냥 나만 여기저기로 돌아다닌 셈이다. 순간적으로 다른 차선이 뚫리는 것 같아서 빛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처럼 여기저기로 아무리 차선을 옮겨도 결국 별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가 달리는 인생이라는 경주도 그렇다. 괜히 내가 선택한 길만 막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다른 길은 뻥뻥 뚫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게 그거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다들 정체된 차선에서 한숨을 쉬고 있다. 그러나 이것 하나는 꼭 알고 있어야 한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결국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곳에 도착한다. 중요한 건 차선이 아니라 무엇을 선택했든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려는 의지에 있다. 내가 선택한 길이 틀린 게 아닐까? 차선을 바꿔야 하는 게 아닐까? 나만 왜 답답한 인생을 살아야 하나? 자신을 망치는 이런 방식의 질문은 삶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당신이 무언가를 시작했다면 이제 기억해야 할 문장은 단 하나다. 그저 끝까지 가라. 멈추지만 않으면 도착한다. 중3 대의 자녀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내 아이 성장일력. 세상에 풀 수 없는 문제는 없어요. 단지 지금 풀지 못할 뿐이죠.
아는 만큼 세상이 보이듯 아는 만큼 해결책이 보입니다.